네, 용산구청이 신년 인사회를 열고 올해 나아갈 구정 운영 방향을 내세웠습니다. 네, 글로벌 도시 그리고 주민 행복, 이렇게 두 구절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도에 박용 기자입니다.
용산구청이 올해 내세운 슬로건은 글로벌 도시와 행복한 용산입니다.
올해 용산구의 미션을 여러분께 공개하겠습니다. 글로벌 도시로의 힘찬 전진, 구민 모두가 행복한 용산으로 저희는 정했습니다.
커다란 국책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용산구. 국제업무지구 조성은 올 하반기에 부지조성 공사에 착수해 이천삼십 년 기업 입주를 목표로 합니다. 경부선과 경원선 등 철도 지하화는 국토부 선도사업으로 선정되기 위한 대응을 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한남 삼 구역과 함께 나머지 이, 사, 오 구역도 관리처분과 시공사 선정 절차가 진행 중이고 용산공원 내 체육시설 이용도 확대할 것이라는 비전입니다. 문화관광도시로의 청사진도 제시됐습니다.
이태원 관광특구를 한강진역까지 확대하는 안과 또 용산역하고 용리단길 일대를 새로운 관광특구로 추가 조성하기 위한 신청서를 서울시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내년 상반기 출범을 목표로 용산문화재단 설립이 추진되고 구청 청사와 주변도 개방 공간으로 탈바꿈될 전망. 이 밖에도 용산구는 교육과 안전도시 마련을 위한 계획도 발표한 가운데 주민 마음 건강을 위해 올해 원효로 보건분소에 온마음숲센터를 조성합니다. 한편 용산구청 신년인사회에 앞서 용산구의회도 용산의 발전을 위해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균형 있는 의정활동을 약속했습니다.
용산구의회는 앞으로도 함께하는 소통의회, 희망주는 신뢰의정이라는 가치를 바탕으로 구민을 위한 책임있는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용산구의회는 다음 달 십 일 임시회를 시작으로 올해 의정활동을 시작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